잠시 후 이천칠 년 당신의 인생을 바꿔줄 부자되는 성공 습관이 전격 공개됩니다. 부자병법 오, 세계적인 부자들의 성공 습관 다섯 가지. 부자들은 부자가 될 만한 성공 습관이 있다. 고난과 좌절 속에서도 꿋꿋이 꿈을 이뤄낸 세계 최고 부자들의 아주 특별한 습관. 잠시 후 부자병법 오에서 속 시원히 공개합니다.
사생아, 아홉 살 때 성폭행을 당한 피해자, 마약 중독자, 미혼모, 뚱보 흑인 여자. 이런 불행한 수식어들을 당당히 극복해낸 전세계 토크쇼의 여왕 오프라 윈프리. 흑인 여성으로는 처음으로 이천육 년 미국 경제 전문 잡지 포브스가 선정한 사백 인의 부자 랭킹에 오른 그녀는 자산 육억 달러, 우리 돈 육천억 원의 자산가로 성장했다. 세계 백오 개국에서 방영되는 토크쇼를 진행하고 패션 모델, 영화배우, 케이블 티비 회사까지 운영하는 대부호로 성장한 오프라 윈프리. 인생의 성공은 온전히 개인의 노력에 달려있다고 말하며 끊임없이 노력하는 그녀는 살아있는 미국 토크쇼의 신화다. 가장 위대한 대중문화 아이콘 일 위, 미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여성 기업가 칠 위로 꼽히는 그녀의 성공 습관. 사람들과 쉽게 이것 하라. 과연 이것은 무엇일까?
세계적인 토크쇼의 여왕으로 우뚝 선 오프라 윈프리. 그녀의 성공 습관은 사람들과 쉽게 포옹하라. 타인에게 먼저 손 내밀 수 있는 포용력, 부자가 되는 첫 번째 습관입니다.
한국 경제에 살아있는 신화, 끊임없는 도전을 성공시킨 불굴의 승부사 고 정주영 회장. 초등학교 졸업이라는 학력으로도 한국 제일의 기업을 일궈낸 정주영은 살아생전 부지런함과 검소함으로 유명한데, 특히 쌀 배달꾼 시절 전차값 오전을 아끼려고 새벽 일찍 일어나 걸어 출퇴근하고 구두가 닳을까봐 징을 박아 신고 다닌 일화는 그의 절약에 관한 생각을 대표하고 있다. 천구백구십구 년 아시아 십 대 인물, 이천일 년 만해 평화상 수상, 그리고 이천육 년엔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지난 육십 년간 아시아를 빛낸 대표적 영웅으로 꼽힌 정주영. 가난한 성장 배경과 어려움 속에서도 한국 최고의 경영인으로 성공한 그가 습관처럼 했던 말. 이것 했어? 여기서 과연 이것은 무엇일까?
가난과 역경을 딛고 최고의 경영인이 된 고 정주영 회장이 습관처럼 했던 이 말, 해보기나 했어? 끊임없이 도전하는 승부정신, 부자가 될 수 있는 최고의 습관입니다. 전 세계 매장 만 이천여, 지난 십 년간 주가 천오백 퍼센트 상승, 세계 최대 커피 체인점의 주인공 하워드 슐츠. 뉴욕 빈민가에서 태어나 복사기 회사의 세일즈맨으로 마케팅에 뛰어든 그는 캔커피만이 유일하게 대중화되었던 당시 직접 갈아 만든 원두커피를 테이크아웃한다는 획기적인 마케팅으로 평범했던 커피 체인점을 세계 최고의 커피 브랜드로 성장시켰다. 종업원 한 사람 한 사람을 부하 직원이 아닌 파트너라 지칭하는 인간 중심의 경영 방침, 그리고 고객 편의를 중시하는 마인드로 매장을 찾는 고객만도 수천만 명. 그의 이런 정신은 고객 일 인당 월평균 십팔 회를 방문하게 하는 엄청난 판매 실적까지 불러왔다. 커피를 금으로 만든 하워드 슐츠의 성공 신화를 뒷받침하는 이 습관. 매일 다른 사람들과 이것을 한다. 과연 이것은 무엇일까? 빈민가 세일즈맨에서 세계 최고의 커피 전문점의 주인이 된 하워드 슐츠의 성공 습관은 매일 다른 사람들과 점심 식사를 한다. 새해에는 주위 사람들과 자주자주 연락하십시오. 전 세계 유일하게 증권 투자로만 억만장자가 된 금세기 최고의 투자가 워런 버핏. 천구백오십육 년 단돈 백 달러, 우리 돈 십만 원으로 투자를 시작했던 그는 현재 사백억 달러, 우리 돈 사십조 원의 자산을 이룩한 전설적인 투자의 귀재다. 열한 살에 이미 주식을 시작했고 신문배달, 골프공 사업 등 어려서부터 실물 경제에 밝았던 워렌 버핏은 투자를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분산 투자와 저평가되어 있는 주식을 가치 있게 운용하라는 가치 투자로 전 세계 투자 원칙에 큰 획을 그었는데, 최근엔 꾸준한 사회기부 사업을 통해 부의 아름다운 사회 환원의 대표적인 사례로 꼽히고 있다. 이천육 년 가장 경쟁력 있는 기업인 삼 위, 세계 사백 대 부자 중 이 위, 오십 인의 박애주의자 중 일 위를 차지한 워렌 버핏. 그를 성공하게 만든 이 습관. 일반 사람보다 이것이 다섯 배. 과연 이것은 무엇일까?
정답입니다.
세계 최고 마이다스의 손, 워렌 버핏을 성공하게 만든 이 습관. 일반 사람보다 독서량이 다섯 배. 가난한 사람은 책으로 인해 부자가 되고 부자는 책으로 인해 존귀해집니다. 세계 최고의 갑부, 컴퓨터 천재, 디지털 왕국의 제왕 빌 게이츠.
미국 경제 전문 잡지 포브스가 발표한 이천육 년 미국의 사백 대 부자 랭킹에서 십삼 년 연속 당당히 일 위를 차지한 마이크로소프트 회장 빌 게이츠. 그의 자산은 오백삼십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오십삼조 원에 달하는데 십삼 세의 독학으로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터득한 후 모든 책상 위에 컴퓨터를, 모든 가정에 컴퓨터를 이란 원대한 꿈을 당당히 실현시킨 그는 이천육 년 가장 경쟁력 있는 기업인 일 위, 미국 역사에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친 현존하는 인물 일 위로 뽑혔는데, 과연 빌 게이츠를 세계적인 부자로 만든 아주 특별한 습관, 다른 사람의 좋은 이것을 내 이것으로 만든다. 그렇다면 이것은 무엇일까? 전 세계 컴퓨터 왕국의 제왕 빌 게이츠의 부자되는 성공 습관은 다른 사람의 좋은 습관을 내 습관으로 만든다. 진정한 부자는 나의 장점보다 남의 장점을 볼 줄 압니다. 빌 게이츠가 학생들에게 하는 조언, 삶이란 원래 공평하지 못하니 그것에 익숙해져라. 공부벌레에게 친절히 대하라. 그가 직장 상사가 될 수도 있다. 티비는 현실이 아니다. 현실에서 사람들은 커피숍에 죽치고 앉아있지 않는다. 굳은 일을 수치스럽게 여기지 말라. 그것의 다른 이름은 기회다. 실패는 남의 탓이 아니다. 잘못으로부터 교훈을 배워라.